안녕하세요, 꼬마몰랑입니다. 오늘은 이 봉투를 접을 건데 저희는 wrapping지가 없어서 A4 용지에 이런 몰랑이 이런 거를 인쇄해서 하고 있거든요. 저희가 4월달쯤에 wrapping지를 구입할 수 있는데 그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 하여튼 그렇게 아시고요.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이 몇 번 끊겨서 이렇게 접은 자국이 있는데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우선 반을 접어줍니다. 얘가 되게 쉽거든요, 이 봉투가. 그 다음에 그 반이 반을 접어주세요. 꾹꾹 눌러주는 게 좋아요. 선에 맞추고. 그리고 그 반이 반이 반을 접어주세요. 여기까지는 띠봉투랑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서 이렇게 요 끝부분을, 여기 반이 반이 반을 접은 끝부분 양쪽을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세모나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여기 세모나게 접은 부분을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때 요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되는 것도 좋고 여기에 선에 맞추는 거까지 다 맞춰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도 맞춰주시고 여기도 맞춰주세요. 이렇게 주름이 지는 부분을 양해 부탁드려요. 그리고 종이 접는 소리가 좀 안 좋은데 그런 점 진짜 양해 부탁드려요. 또 하나하나 밀고 그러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소음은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요 부분을 이렇게 맞대 보시면 이렇게 돼요. 제가 이 영상은 다른 분 영상을 참고했습니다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, 근데 원래 이 봉투가 다 이렇게 접는 거라서 <clears throat> 굳이 말하자면 다 말할 수는 없어서 따로 말하진 않을게요. 그냥 이 봉투 접으신 분들 거의 다 참고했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러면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완성됐어요. 그러면 이제 입봉투 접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